제가 제일 힘들 때 한 지인이 제가 음, 심적으로 여유가 없어 보였나 봐요.
계속 호명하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차 쪽으로 봉사를 하는 게 어떻겠냐 싶어가지고 처음 시작하게 된 계기가 됐는데, 하다 보니까 차에 대해서 조금 더 전문적인 사람이 되고 싶은 욕심이 생기더라고요.
장동순, 정형, 정금자, 정은채, 조매돈,
그래서 그 욕심이 한편으로는 공부에 못했던 어떤 그 한이 조금 남아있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던 과정에 원디대라는 데를 알게 됐어요.
지혜숙,
그래서 이제 사실 이제 나이도 작은 나이도 아는 나이에 그 하다 보니까 용기는 안 냈지만 용기를 내서 지원하게 됐습니다.
자, 정형,
네. 차문화경영학과면 사람들이 그게 무슨 과냐고 많이들 말씀을 하세요. 근데 저도 사실은 한편으로는 공부에 대한 열정 때문에 처음에 시작을 했는데, 하다 보니까 차가 그냥 우리가 흔히 말하는 차 한잔 하실래요?
정은채, 이하 동문입니다.
이런 말을 많이 쓰기는 하지만 차가 그냥 가, 간단한 차가 아니더라고요.
지희숙, 이하 동문입니다.
그 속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철학도 있고, 가장 큰 선물이라면 저에게 여유라는 선물을 줬, 줬었어요.
자, 원서를 가셨구나. 자, 호명. 자, 내려오셔도 공수 대례
그래서 그 여유가 계속 사 년이라는 시간을 하다 보니까 여유가 세상을 보는 다른 관점을 만들어주게 되더라고요.
계속 호명하겠습니다. 최성두, 최수연, 최동희, 한승희, 한은주,
그러다 보니까 어, 그게 여유라는 거로 인해서 사 년 동안 포기하고 싶었던 마음도 음, 잘 참을 수 있고 끝까지 결실을 맺게 해줬던 아주 큰 선물이었던 것 같습니다.
한희순,
네. 차문화 경영학과에서 제가 여유라는 선물을, 큰 선물을 받았어요.
한은주, 이하 동문입니다.
그래서 이제 세상을 보는 다른 관점이라는 선물을 받게 되면서 내가 아닌 너를 볼 수 있는 시야를 만들어줬어요.
한희순, 이하 동문입니다.
근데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음, 저는 이제 공부를 하기 전에는 저밖에 몰랐던 것 같아요.
황선목,
저만 잘 되면 된다 이런 생각을 가졌었는데, 차문화 경영학과를 위해서, 아, 차문화 경영학과를 다니면서 너라는 거를 알게 되면서 너가, 너를 알기 전에 본, 나에 대해서 먼저 더 알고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하 동문입니다. 자, 뒤로, 자, 들어오더라. 대례, 공수.
그러던 와중에 어, 원디대에 상담심리학과라는 게 생겼어요. 너무 뜻밖에도 너무 감사하게도 생기면서 사실 용기는 안 났지만 어, 나를 알기에는 이보다 더 좋은 게 또 없을 거란 생각을 때문에 용기를 내서 한번 도전해 보았고요.
찬시, 찬시 약간.
도전해 본 결과 또 잘 끝까지 잘 마칠 수 있었던 시간이었습니다.
예, 계속 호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강다형.
누구나 다 살면서 이런저런 이유로 어, 학업에 대해서 꿈을 실현하지 못하고서는 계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나오셔서요. 앞으로 나오면 나오세요. 다섯 명 잠시 말고 다섯 명씩만 나오세요.
근데 제가 저도 쉽게 시작한 거는 아니지만 제가 해보니까 공부라는 거는 특별한 시간이 있는 것 같지는 않아요. 보니까 어, 사람들은 뭐 하루하루 미루게 되기는 하지만 지금 현재가 제가, 제가 공부하기에 가장 큰 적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제가 이렇게 해본 결과 뭐를 해더라도 용기라는 게 참 부족했던 것 같아요.
신청하셨는데 호명 안 하신 분들은 저 앞에서 나오십시오.
그래서 우리 학우님들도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 용기를 내셔가지고 어, 또 다른 이게 또 다른 미래가 기다릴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또 다른 미래를 위해서 한번 도전해 봤으면, 도전해 보았으면 하고요. 어, 음, 저는 이제 사실은 사 년 동안 원디대 생활을 하면서 공부하기 전에는 제가 이게 하찮은 길거리의 돌멩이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이제 공부 생활을 하다 보니까 어, 저한테 모르는 어떤 장점들을 발견하게 되면서 저는 아직 어, 다듬어지지 않은 다이아몬드와 같은 그런 느낌을 받게 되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사 년 동안은 발견의 시간이었다고 하면 나머지 이제 앞으로는 그 다이아몬드를 갖고는 어떤 연마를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져볼까, 예, 가져봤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던 중에 음, 상담심리사, 상담심리학과를 복수 전공을 하면서 상담심리사가 되고 싶은 꿈이 생겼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대학원을 나름대로 열심히 노력, 저희 준비하고 있습니다.